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팔 일 어, 주일 아침이 되었습니다. 오늘 우리 요한계시록 십이 장 넘어가서 말씀 볼 텐데요. 오늘도 말씀 듣고 새기고 또 주일 예배 가운데 은혜 채우고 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. 네, 요한계시록 십이 장 일 절부터 육 절, 좀 짧은 구절의 말씀이죠. 어, 어제 말씀을 좀 기억해 보세요. 천상의 자리에 왕의 귀환과 같은 막 그 찬양이 울려 펴지고 막 짜잔짜잔 하는 장면들이 나와요. 그 소망의 장면들이 보이는데 장면이 또 전환이 됩니다. 어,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분명히 두고 살지만 이 땅에서의 삶은 여전히 치열한 삶이 계속 이어지죠. 어, 다시 장면이 바뀌는 것을 보니까 하늘에 해를 옷 입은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. 머리엔 열두 별의 관을 썼고, 아, 이 여인은 아이를 해산할 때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. 고통 가운데 있는 한 여인입니다. 이 여인은 교회를 상징합니다. 어, 새로운 생명을 낳을 수 있는 권, 그 놀라운 은혜를 가진, 어, 곳, 그곳이 바로 교회죠. 자, 그런데 교회가 고통 가운데 놓여 있어요. 반대편에는 누가 있죠? 한 붉은 용이 등장합니다. 머리가 일곱이고 뿔이 열입니다. 어, 마치 하늘의 권세를 자신이 차지한 것 마냥 그렇게, 어, 보여주는 거죠. 에, 왕관도 일곱이나 있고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땅에 던지면서 아주 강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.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여인이 아이를 낳는데 그 아이를 삼키려고 기다리고 있죠. 마치 여인의 후손과 뱀의 후손의 싸움을 연상시키는 장면 같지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과 사탄의 싸움보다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들과 사탄의 세력과의 싸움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우리의 삶은 끝까지 영적인 전쟁의 상황에 놓이게 될 것 같아요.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싸워나가게 될 것입니다. 하지만 그 싸움은 단순한 싸움이 아니라 주님을 기다리며 고대하며 나아가는 싸움이겠죠. 또 우리가 아프고 힘들 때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시며 그 하-, 상황 가운데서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. 싸움이 때로 치열하고 아프고 힘들죠. 하지만 이 상황에서도 우리가 주님의 손길을 기억하며 주님을 소망하며 앞으로 한 걸음 더 전진할 수 있는 믿음의 도전들이 했, 도전들을 했으면 좋겠어요. 오늘 복된 주일 그렇게 우리의 마음 가운데 더 거룩함으로 살아가기로 다짐하며 마지막 때를 주님 기뻐하시는 그 모습으로 빚어가고 주님 오시기를 꿈꾸는 그러한 소망을 가진 교회 공동체로 세워져 가도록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. 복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